평택이 오늘은 어디 가는 날이게요? 나눔터 가는 날이지. 가면 친구도 있고 장난감도 있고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갈까? 어머 언니, 뭐야? 너무 잘 어울려. 너무 이쁘다. 이거 또 언제 산 거야? 패셔니스타야?
정말 인별그램에서 공부했잖아.
너무 잘 어울려. 너무 이뻐. 너무. 평택, 엄마 지금 아야 했잖아. 어? 엄마 아야 해가지고 지금 울어? 언니, 나는 평택이가 너무 예쁜데 이럴 때마다 정말 힘들어가지고 눈물콧물 다 날 것 같아. 언니 어떻게 해야 돼?
평택시 가족센터에서 아동상담도 해준다는데 한번 받아볼래?
아 진짜? 그럼 오늘 당장 한번 가봐야 되겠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평택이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. 네, 자, 그려볼까요? 오, 와, 엄청 잘 그렸네. 네, 우리 평택이는 아주 잘 크고 있네요. 우리 평택이 엄마를 엄청 사랑하는구나.
나 왜 이래? 주책이야. 평택아, 엄마 사랑해. 평택아, 엄마가 많이 사랑해. 아이고 내 새끼 사랑해요. I love you. 내 새끼 엄마가 잘 키울 거야. 아이고.